안녕하세요. 서예를 기반으로 전통문화 저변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서예작가 조선명이라고 합니다. 이거 나오나요?
네, 나올 수도 있어요.
아우, 안 돼. 이쁘게 있어야 돼.
네. 자연스럽게 그냥 해주시면 돼요.
아우, 안 돼요. 그래도.
어, 어, 꼬리에 꼬리 익산인 그 어, 작업 의뢰를 받으셨을 때 어, 어떤 마음으로 작성하셨나요?
네. <laughs> 아, 저 뭔가 익산에 제가, 제가 태어나고 자란 익산에 이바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저 나름 열심히 해보려고 <laughs> 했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어요. 제가 초등학생 때 집 옆에 서예학원이 있었어요. 그렇게 삼 년 정도를 배우다가 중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만뒀어요. 이제 그러다가 다른 전공으로 가게 되었는데 저한테 맞지 않아서 <laughs> 그만뒀어요. 그래서 제 적성을 찾는 와중에 원광대학교에 서예학 전공이 있더라고요. 이제 그것이 제 서예의 길을 알리는 시작이 되었습니다.
나요?
아, 제가 서예 빼고 또 언어에 관심이 많아요. 그래서 그 언어 교환 스태프로 활동한 적이 있거든요. 이제 거기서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을 만나서 뭐 여행 가이드도 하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여행 끝나거나 이제 그 서로 헤어질 때 선물로 그 캘리그라피 작품들을 선물한 적이 있었거든요. 뭐 한국어 글귀를 쓴다든지 뭐 매단국죽을 조그맣게 그려서 이제 그게 작-, 부채 같은 것들을 만들고는 했는데 이제 그때 외국인 친구들이, 어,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런 나의 작은 재능이 누군가에게 그 기쁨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어, 저, 그것이 저의 터닝 포인트가 되면서 그때부터 서예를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어, 제가 익산시에 있는 제 대표적인 작품이 <laughs> 한 개 있는데요. 서동공원에 캘리그라피 글씨가 걸려 있어요. 근데 그게 이제 두 개가 걸려 있는데 첫 번째가 같이 걸어요라는 문구예요. 그 서동공원에서 호수까지 가는 길이 굉장히 아름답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 길을 걷는 가족, 친구, 연인들이 걷기 전에 같이 걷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고자 부드럽게 이어지는 느낌을 생각하면서 썼습니다. 그 다리를 걷다 보면 다리의 끝에 괜찮아, 다, 다 잘 될 거야 라는 캘리그라피가 있어요. 어디서든 긍정의 말은 언제나 사람을 일으켜주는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마음을 몽실몽실하게 해주려고 동그란 획을 많이 사용하여 희망찬 느낌을 살려보려 노력했습니다.
저는 그 도교에서 명상을 할 때 참선의 가르침 중 하나인데요. 장원심이라는 글귀를 좋아해요. 길장, 멀, 원, 마음심을 써서 길고 멀리 오래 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. 저도 그렇게 오래오래 즐겁게 행복하게 글씨를 쓰고 싶네요. 음, 서예의 획은 한번 지나가면 돌이킬 수가 없고 그 자신의 생각이나 마음 상태에 따라서 변화무쌍하다고 생각해요. 서예는 저에게 늘 교훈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이자 인생의 깊은 취미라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인 목표는요. 제가 틈틈이 작가 노트에 쓰고 있는 글귀들이 있어요. 그 글귀들을 모아서 캘리그라피 스타일로 작품집을 하나 편찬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그리고 현대사회가 점점 빠르게 미디어 사회로 가속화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빠르게 소통할 수 있는 유튜브를 활용하여 저만의 서예문화 채널을 만들 예정입니다. 다음 꼬꼬익 주인공은 사진하시는 김준기 익산인을 추천합니다.